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소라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신 HSK 사 급의 독해 이 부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독해 이 부분 문제 이런 유형이죠. 이렇게 A, B, C 세 개의 문장 나오고 우리 의미에 맞게 배열을 하는 건데 어, 하나하나씩 다 해석을 해서 푸는 게 아니라 이 안에 나오는 접속사나 부사들 간의 관계를 파악해서 빠르게 시간 내에 풀어주셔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A, B, C 보니까요. 앞에 A, 尽管이란 단어 나와 있고요. B의 앞에 두 글자 因为, 오, 요건 좀 익숙한 접속사입니다. 자, C는요. 但, 이것도 좀 익숙한 접속사인데 중요한 건 지금 A에 나와 있는 尽管이라는 단어 어떻게 쓰이느냐. 이 尽管이 접속사로 쓰이게 되면요. 비록 뭐뭐라 할지라도, 비록 뭐뭐이지만 이렇게 해서 뒤에 但과 함께 어울려요. 그래서 이 尽管 땡땡 但 땡땡, 제가 세모 표시하는 것은 접속사를 의미합니다. 자, 비록 뭐뭐이지만 하지만 뭐뭐다 이렇게 해서 자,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尽管还没有看到人, 비록 아직 没有看到人, 사람을 보지는 않았지만, 사람을 보지는 않았지만, 사람 보지 못했지만, 但 하지만 뭐요? 我知道, 나는 안다. 뭘요? 肯定是小王在里面. 나는 뭘 아냐면 틀림없이 무엇일 것이라고, 小王이 안에 있는 것일 거라고 나는 안다 라고 해석이 되겠죠. 자, 그럼 일단은요. A하고 C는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尽管 땡땡 但 땡땡의 어떤 조합에 의해서도 연결이 되고 해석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이 B번 문장을 어디에다 놓냐 말이죠. B번 문장. 자, 因为라고 되어 있는데 因为는 뭐뭐 하기 때문에라고 해석이 되잖아요. 보통은 앞절에 因为 나오면 뒷절에 所以가 나와요. 근데 지금 所以가 있는 문장이 없어요. 그럼 보겠습니다. 因为我在房间外已经听到了他的说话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왜냐하면 내가 방 바깥에서 我在房间外까지 읽어야지. 그쵸? 내가 방 바깥에서 이미 들었습니다. 무엇을요? 他的说话声. 그의 말하는 소리를 이미 들었어요. 지금 여기 큰 힌트가 되는 단어는 바로 이 他라고 하는 인칭 대명사입니다. 왜냐하면 이 他가 가리키는 구체적인 사람이 언급이 먼저 돼야겠죠. 그 다음에 이 인칭 대명사를 가, 가지고 그를 가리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小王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먼저 구체적으로 언급이 되고 그 다음에 B가 이어져야 돼. 그러니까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A, C 해주고 마지막에 B를 놔준다. 우리가 因为 접속사 하면 무조건 因为所以 이렇게 해가지고 뭐뭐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뭐 하다. 이렇게 우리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맨 앞에 놓고 싶어요. 하지만 이러한 관계를 봤을 때 이 오십육 번에서의 因为가 들어가 있는 B번 문장 맨 뒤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의 팁을 더 드리면 이 因为가 에이비씨 세 문장 중에서 이제 나왔어요. 근데 나머지 문장 안에 所以가 없다. 그럼 그런 경우에는 이 因为가 맨 마지막 문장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것은 因为 땡땡땡 땡땡땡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면서 문장이 끝나요. 자, 그래서 결국엔 이 문장도 A, C, B가 되겠다. 음, 그래서 사실은 제가 문제를 풀 때는요. 이 B가 당연히 뒤로 갈 줄 알았어요. 왜냐면 所以가 없으니까 맨 뒤로 갈 거다. 게다가 이 他라는 인칭대명사가 가리키는 존재가 먼저 제시가 돼야 된다. 그렇게 되면 확실하게 A, C 마지막에 B가 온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오십육 번 배열을 해봤는데 넘어가나요? 아니죠. 요거 순서에 맞춰서 한번 읽어봐야겠죠. 자, A번 보겠습니다. 尽管还没有看到人. C는요? 但我知道肯定是小王在里面。 B번 因为我在房间外已经听到了他的说话声。 자, 그러면 우리 넘어갈 텐데 이 尽管 얘기만 한번 더 하고 갈게요. 너무 지저분하니까 제가 한 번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尽管이 접속사인데요. 아까 제가 세모 했잖아요. 접속사니까요. 근데 이제 尽管이 부사로 쓰일 때가 있어요. 부사. 음, 그래서 尽管 뒤에 다른 동사가 뭔가가 와요. 그래서 무슨 뜻이냐? 주저 말고, 주저 말고, 어, 주저 말고 얼마든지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뭐, 어, 궁금한 거 있으시면 주저 말고 얼마든지 물어보세요. 이렇게 할 때 尽管问,尽管问,尽管 나한테 물어요. 尽管问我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어, 왜 뭐 할 얘기 있으시면 주저 말고 얼마든지 하세요. 尽管说 이렇게요. 음, 자, 뭐 막 쭈뼛쭈뼛 불편해하지 말고 어, 얼마든지 주저 말고 드세요. 이렇게 한다. 尽管吃 이렇게 쓴단 말이죠. 이때는 지금 얘가 품사가 뭐다? 부사다. 그쵸? 음. 근데 지금 이 A번에서는 접속사로 쓰였다. 알아두시고요. 자, 오십칠 번 문제 풀겠습니다. 자, A번 보니까 这真的让我很吃惊.这 이것은 이, 이는 정말, 정말 真的 나를 어떻게 만들었다. 让 사역동사의 역할은 뭐예요? 让 뒤에 있는 요 놈을 뭐뭐하게 만들다, 시키다라는 뜻이잖아요. 이것은 나를 정말 吃惊하게 만들었어. 吃惊하게 되면은 동사로 놀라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 A에서 가리킨 这의 상황이 뭔지가 먼저 제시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A번 문장 비록 뭐 这가 있긴 하지만은 첫 번째 문장 되기는 어렵다. 그럼 나머지 B, C를 보겠습니다.
자, 我가 있어요. 일단은. 첫 번째 문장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C는요, 주어가 없어요. 没想到로 시작이 돼요. 그리고 여기 却라고 하는 却라고 하는 부사가 나오는데 이 却는요, 발음이 보세요. 이것만 이렇게 쓰잖아. 그러면 가다 동사 去죠, 去. 근데 이렇게 붙으면 去, 에, 却. 그래서 얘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하지만 그러나에 해당되는 접속사 있죠. 但是可是,但是可是의 부사 버전이에요. 부사로 하지만 그러나 느낌 주고 싶다. 그러면 却를 쓰세요. 음. 접속사로 그런 하지만 그러나 하고 그럼 但是可是 쓰세요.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은 但是可是도 쓰고 却도 쓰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부사로 하지만 그러나 느낌 줬어요. 즉 C에서 하지만 그러나 느낌 줬다라는 것은 이 C 앞에 뭔가 반드시 다른 문장이 하나 정도는 있어줘야 그 앞에 있는 문장에 대해서 반전 느낌으로 C 문장을 연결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C도 맨 앞에 놓을 수 없으니까 결국에는 B부터 시작이다. 그럼 B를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我本来以为爸爸会反对我出国留学. 나는 원래는 본래는 애초에는 뭐뭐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자, 원래는 본래는 부사 썼고 以为하게 별표 以为 뭐뭐라고 생각하다 여기다인데 보통 이 결과가 그렇지 않은 경우죠. 잘못 생각한 거예요. 착각한 거죠. 자, 나는 뭐라고 잘못 생각했냐면은 아빠가 会 뭐뭐 할 것이다. 미래에 대한 가능성 추측. 反对 반대할 것이다. 내가 출국해서 유학하는 것, 즉 해외 유학하는 것을 아빠가 반대할 거라고 나는 원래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을 했었는데 반전인 거죠. 没想到 생각지 못했다, 뜻밖이다란 뜻이에요. 이러이러한 상황은 생각 못했어요. 뜻밖이에요. 뭘요? 他, 이 他라는 인칭 대명사가 뭘 받는 거예요? B의 앞절에 나왔던 爸爸를 받는 거예요. 그쵸? 어, 그가 却 하지만 어떻게 됐다? 그러니까 이 하지만 해석은 저 앞에 맨 앞에서 해주는 거야. 하지만 뜻밖이었습니다. 그가 나를 支持해줄 줄은 몰랐어요. 支持하게 되면은 지지하다. 그렇죠? 응원해주다, 지지하다라는 뜻입니다. 나를 지지해줄 줄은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이, 이 사실이 바로 这인 거죠. 이는 真的 나를 정말 很吃惊하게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순서는요. 어떻게 된다? B, C, A 순서가 되겠다. 음, 자, 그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B부터. 我本来以为爸爸会反对我出国留学，没想到他却支持我，这真的让我很吃惊。
자, 오십팔 번 문제입니다. 지금 A번에 后来라고 하는 단어 나와 있어요. 이 后来는 어, 과거의 시점 안에서 후에 나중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후에 나중에라는 이 시점 얘기하기 전에 앞선 시점에 대한 언급이 먼저 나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A는 맨 앞에 문장으로 놓기에 부적합해요. 자, 그러면은 B랑 C를 볼까요? 我爱人当时 당시에 봐요. 그러니까 당시 그때는 이렇게 해서 시점 나왔잖아요. 그러면 아, 이 B번 문장이 먼저 나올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자, 爱人 하게 되면은 어, 남편 입장에서는 와이프는 부인을 얘기하는 거, 아내를 얘기하는 거고 아내 입장에서는 남편을 얘기하는 거죠. 애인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자기 그 배우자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 지금 뒤에 보면 他 남자 他가 나와요. 내 남편이 당시에는 反对 반대했어요. 我选择这个职业 내가 이 직업 선택하는 것을 반대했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받을 게 아, 아까 어, 제가 A번을 받으면 된다고 했잖아요. 나중에는 还是支持我了. 나를 지지해 주었다. 괜찮나요? B, A 이렇게 바로 연결하니까요. 그럼 C는 어디다 놓을까요? 他觉得这个工作太辛苦了. 그가 뭐라고 느꼈어요? 이 일이 너무 수고스럽고 고되다라고 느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C를 맨 마지막에 놓으면 안 되겠네요. 이 C는 그가 내가 이 직업을 선택한 것에 대해서 반대한 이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B 다음에 A를 바로 붙이지 마시고 B 다음에 C를 먼저 붙여요. 내 남편은 당시에는 내가 이 직업 선택하는 거 반대했었어요. 그러면서 내 남편을 이 인칭대명사 남자 他로 받아. 왜요? 그가 느끼기에 이 일이 이제 너무 고되니까 수고스러우니까요. 근데 이제 나중에는 그래도 그래도 还是 뭐하게 되었다? 나를 지지하게 되었다. 이렇게 바뀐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순서가 B, C, A 순서가 된다라는 건 이제 이 독해 이 부분 문제를 계속 풀다 보면 요령이 생기는데 이 인칭 대명사가 받는 구체적인 것들이 먼저 언급되고요. 그 다음에 남자 他나 여자 她나 아니면 사물을 가리키는 it, 它가 나와요. 발음은 다 他죠. 이렇게 따라 나온다라는 거 문제를 풀다 보면 여러분 저절로 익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순서에 맞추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B부터. 我爱人当时反对我选择这个职业。 왜요? 他觉得这个工作太辛苦了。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됐어? 后来还是支持我了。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우리 필수 단어들이 포함된 암기 문장 열 문장 보겠습니다. 백일 번이에요.
很多学生希望能出国留学. 방금 전에 문제에도 언급됐던 표현이 나왔어요. 해외 유학하는 게 중국어로는 출국 유학이에요. 그래서 出国留学. 많은 학생들이 希望 바랍니다. 뭘요? 해외 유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라는 의미의 문장이 되겠습니다. 백이 번이요. 他想参加网球比赛. 자, 일단 여기서 숙어 参加比赛 경기에 참가하다, 경기 대회에 나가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그는 어떤 대회에, 어떤 경기에 나가고 싶어 하죠? 网球比赛.网球 하게 되면은요, 요거 테니스예요. 그래서 테니스 경기에 참가하고 싶다. 자, 백삼 번. 年轻人应该相信自己. 자, 젊은이들은 마땅히 자기 스스로를 믿어야만 한다 이런 말이죠. 자기 스스로를 믿고 자신감 가져라 라는 표현이 되겠어요. 相信 하게 되면은 믿다라는 뜻입니다. 믿다. 자, 백사 번. 他们要坐地铁. 그들은 지하철을 타야 한다도 되고 타려고 한다도 돼요. 이 要 조동사는요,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하려고 한다 다 상관없어요. 자, 문맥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될 거고, 여기서 이렇게 쉬운 문장을 왜 놨냐? 여러분 이것 때문이에요. 이거 좀 제발 외워달라. 地铁 铁자. 지하철 地铁. 이 지하철 할 때 철자 꼭 외워두세요. 백오 번. 阳光的作用很大. 이거 지금 주어 여기까지죠? 어, 주어가 뭐예요? 作用이 주어예요. 그쵸? 자, 作用은 한자 그대로 읽으면 작용이죠. 작용, 역할, 효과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어, 햇빛의 작용, 햇빛의 역할, 햇빛의 효과는 很大, 크다 라는 표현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섯 개의 문장을 읽어볼게요. 백일 번부터. 很多学生希望能出国留学。 백이 번. 他想参加网球比赛。 백삼 번. 年轻人应该相信自己。 백사 번. 他们要坐地铁。 백오 번. 阳光的作用很大。 자, 백육 번 볼게요. 第一印象不容易忘记. 자, 第一印象 첫인상이죠. 첫인상, 첫 번째 인상은 뭐뭐 하기 쉬우면 容易, 뭐뭐 하기 쉽지 않으면 不容易. 그러니까 잊어버리기 쉬우면 容易忘记인데 잊어버리기 쉽지 않다 이러면 不容易忘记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첫인상은 잊기 어렵다.
자, 백칠 번. 没能力的人没有责任心. 능력이 없는 사람은 没有责任心, 책임심 이런 말은 한국어로 이상하죠? 책임감, 책임감이 없다 이렇게 해석이 될 텐데 어, 뭔가 갖추어야 할 능력을 갖추지 않은 사람, 没能力的人 이거 이렇게 해도 돼요. 无能的人 이렇게 어, 无能 우이성 무능한 무능한 사람 无能的人 아니면 没能力的人没有能力的人 어, 책임감이 없다 没有责任心. 자, 백팔 번. 好书 좋은 책이 날이 갈수록 越来越少 좋은 책이 날이 갈수록 어, 수량이 줄어든다, 적다 이런 말이죠. 좋은 책 찾아보기가 힘들다 이런 내용입니다. 백구 번. 很多人仍然 어, 仍然爱看报纸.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여전히 부사 여전히 爱看 보기를 즐긴다, 좋아한다, 몰려 报纸 신문, 종이로 된 신문 报纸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좀 혼동하시면 안 될 게 우리 신문이 이렇게 쓰잖아요. 그쵸? 음, 이거 한자 신문 쓴 건데 엑스아이엔이에요. 新闻이라고 읽어요. 얘는 무슨 뜻이냐? 신이 영어로 뭐예요? 새롭다. New. 뉴스를 중국어로 新闻이라고 해요. 그 뉴스 소식 자체를 新闻이라고 하고 우리가 보는 그 종이로 된 신문은 报 내지는 신문지 느낌으로 报纸라고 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단어로 구분을 좀 해주시고요. 자, 십 번. 他不愿意用宾馆的毛巾. 그녀는 不愿意,愿意 별표. 원하다, 원하다. 그러니까 원하지 않는다죠. 뭘 원하지 않는다. 用 사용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데 宾馆的毛巾 그 호텔에서 제공하는 그 호텔의 毛巾 별표. 毛巾 없이 생활이 안 돼요. 수건, 수건을 毛巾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호텔의 수건을 사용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자, 그러면 우리 백육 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第一印象不容易忘记. 백칠 번. 没能力的人没有责任心. 백팔 번. 好书越来越少. 백구 번. 很多人仍然爱看报纸. 마지막. 他不愿意用宾馆的毛巾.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열 개의 문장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자, 중요한 표현들이 많았고요. 복습 잘 해주시길 바랄게요. 시험 잘 보시길 바랍니다.